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안녕하세요, 유치부 친구들. 유월 십팔 일 유치부 주일 예배를 신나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고!
내 삶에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내 삶에 가장 소중한 예수님, 이 시간 가장 중요한 예수님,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모든 것 주고 날 사신 그 사랑, 예수님 경배합니다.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하나밖에 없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둘도 셋도 없어요. 예수님뿐이에요. 나도 세상의 빛으로 오늘도 천국을 준비하며 땅끝까지 전해요 이 세상 진짜 소망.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나의 소망은 예수님, 예수님뿐이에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이곳은 갈릴리 호수입니다. 물고기를 잡는 어부인 베드로와 안드레가 이 호수에 있었어요. 두 사람은 형제였어요. 안드레, 안드레, 너 그 이야기 들었어? 하나님 나라 이야기 말이야. 응, 나도 예수님을 만나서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듣고 싶어. 베드로와 안드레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자, 이제 우리 물고기를 잡으러 가자. 오늘도 물고기가 많이 잡혔으면 좋겠어. 하나, 둘, 셋, 으쌰! 베드로와 안드레는 호수에 그물을 힘껏 던졌어요.
안드레, 우리에게 이렇게 멋진 배가 있어서 너무 좋아. 맞아. 그리고 우리에게는 이렇게 튼튼한 그물도 있는걸. 우리는 아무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 물고기를 잡으면 맛있는 것을 많이 살 수 있으니까. 이 배와 이 그물은 두 형제의 소중한 보물이었어요. 그런데 그때 예수님이 갈릴리 호숫가를 지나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두루두루 살펴보시다가 베드로와 안드레를 보셨어요. 두 사람은 열심히 물고기를 잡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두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베드로야! 안드레야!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네, 네, 예수님. 베드로와 안드레는 자신의 소중한 보물이었던 배와 그물을 그 자리에 두고 바로 예수님을 따라가기 시작했습니다. 본인들에게는 이 보물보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더 소중하고 귀하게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와 안드레의 마음이 예수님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배와 그물보다 예수님이 더 소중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길을 좀 더 가시다가 배 위에서 그물을 고치고 있는 세베대의 아들, 세베대와 그의 두 아들인 야고보와 요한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에게도 똑같이 불러주셨어요. 야고보야, 야고보야, 나를 따라오너라. 요한아, 요한아, 나를 따라오너라. 네, 네, 예수님. 야고보와 요한도 바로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한 야고보와 요한의 마음속에도 예수님이 가득 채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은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물고기를 잡던 어부였지만 이제는 더 이상 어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제자된 삶을 살고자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들은 그 어떤 것보다 자신의 배와 그물보다 내 자랑보다 예수님을 가장 귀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여길 줄 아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들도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땡땡아, 땡땡아, 나를 따라오너라. 우리 마음속에도 예수님으로 가득 채워질 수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을 가장 귀하고 소중하게 여길 줄 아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제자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을 가장 귀하게 여기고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이 걸음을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타타타타 다니엘처럼 오직 한 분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타타타타 다니엘처럼 타타타타 다니엘처럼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해요. 타타타타 다니엘처럼 타타타타 다니엘처럼 오직 한 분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만 바라봐요. 사자굴에 던져질지라도 뜻을 정하여 믿음으로 나아가요. 타타타타 다니엘처럼 타타타타 다니엘처럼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해요. 타타타타 다니엘처럼 타타타타 다니엘처럼 오직 한 분 하나님만 예배할래요. 예배할래요. 예배할래요.